정말 금액이 정말 여기는 완전히 초특가로 나온 집이라. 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제물포역 역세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로티 구조로 해서 밑에는 주차장, 그리고 2층서부터 총 7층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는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100% 주차가 가능한 점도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주차를 더 원하신다고 하면은 옆에다가도 다 되실 수가 있는 점도 있기 때문에 주차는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오픈한 지 약 한 5, 6개월 밖에 안 됐는데 이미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 그리고 금액이 정말 2억 극초반으로 나와 있는 그런 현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액이 깡패겠죠. 네, 금액 때문에 그만큼 빨리 분양이 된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올라가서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 같은 경우도 키 큰 장이 총 4칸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좌측편으로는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우드 타입으로 해갖고 화이트 3연동 슬라이딩 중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안에 들어와서 바로 좌측편으로 나와 있고, 문을 딱 열고 들어왔을 때 뭐 바로 앞에 문이 보이는 게 아니라서 이것도 많이 선호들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들어와서 이제 좌측편으로는 이제 거실이 이제 넓게 나와 있는데요. 거실 같은 경우도 지금 사이즈가 상당히 좋게 잘 나와 있어요. 약 한 3800 정도 폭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소파 같은 경우는 지금 4인용 소파 들어가 있는데 지금처럼 3, 4인용 큰 소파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TV는 아트월 같은 경우도 타일로 해갖고 85인치 뭐 이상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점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점까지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층고도 일반적으로 2500에서 2580 정도 나오는 높은 층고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마루 선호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강마루를 좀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그 점까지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 거실과 주방까지 거리가 조금 있어 갖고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현장인 것 같아요. 주방 같은 경우는 일단 기역자 형식으로 나와 있고, 주방 환기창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넣을 수 있게끔 식탁 자리가 식탁 등이 나와 있어 갖고 여기 식탁 4인이나 6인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양문형 김치 냉장고, 아니면은 키친피스로 해갖고 냉장고, 냉동고 세트 이게 3개짜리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많이 선호하시죠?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사이즈가 엄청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바로 옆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나와 있는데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서 여기도 이제 안쪽에 추가적으로 짐이라든지 보관하실 수 있고, 여기도 이제 보일러실 나와 있어갖고 큰 짐, 휴지라든지 캐리어 이런 것들도 보관 가능하십니다. 여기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로 해갖고 설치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거실과 주방 좀 설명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판상형 구조다 보니까 two bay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첫 번째 안방 좀 볼 건데요. 안방 같은 경우도 창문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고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더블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도 옆으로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 갖고 여기는 패밀리 침대 넣고도 뭐 화장대라든지 붙박이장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결코 작지 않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안쪽으로는 이제 부부 욕실 나와 있는데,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좀 욕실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뭐 파티션 하나만 설치하시게 되면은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에서부터 양변기랑 세면대, 거울 슬라이딩 장까지 완벽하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바로 뒤쪽으로 해갖고 두 번째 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어요. 18자 정도 나오는 그런 넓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가구 배치하기에는 정말 딱 좋은 그런 구조. 그리고 여기는 아까 주방 옆쪽으로 볼 수 있는 다용도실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만 식구가 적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나 뭐 서재, 뭐 알파룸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시는 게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나와서 반대편 쪽으로는 이제 공용 욕실 나와 있는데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일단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면대랑 양변기 안쪽으로도 깊지만 폭도 넓게 잘 나와 있는 점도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보셨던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더 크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는 한 10자 정도 나오는 넓은 사이즈고 창문도 크게 나와 있어 갖고 개방감 또한 정말 좋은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녀가 있다면 자녀방으로 쓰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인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보여드린 방 3개, 화장실 2개의 판상형 구조. 정말 금액이 정말 여기는 완전히 초특가로 나온 집이라, 여기도 이제 오픈한 지 한 5, 6개월밖에 안 됐는데 다 계약이 됐고, 남아있는 딱 3세대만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 내집장만TV 김부장이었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